안녕하셨어요? 맛있는 절밥 진미령입니다. 부처님은 복은 받는 것이 아니고 짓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복을 많이 지으려면 건강한 몸과 건강한 정신이 있어야 되겠죠. 오늘도 건강한 마음, 정신, 몸을 위해서 맛있는 요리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를 도와주실 스님은요, 아주 유명하신 스님이십니다. 대안 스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미령 씨.
예. <laughs> 예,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우리 대안 스님은요, 발우공양이라는 그 사찰 음식을 총 담당을 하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 많은 대중들의 입맛을 꼭 짚고 알고 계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희 이제 사찰음식점 바로 공양에 오시는 분들은 불자뿐이 아니라 일반인들, 또 어제는 또 수녀님들이 또 다녀가셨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해서 염려하시는 그런 부분이 많고 또 불교 문화를 또 사찰음식점에 와서 그 음식으로서 느끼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허허. <laughs> 네. 예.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정말 많은 연구 과정을 거쳐서 우리 대안 스님이 요리를 연구하시니까 정말 오늘도 여러분께 멋진 요리 선사해 드릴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하신 음식은?
예, 아이들이 지금 방학이고 어머니들에게 그 먹거리에 대해서 자꾸 이것저것 해달라고 조르는 때거든요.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근데 우리가 사실 샌드위치라면 보통 빵으로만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는 또 우리 그 사찰 음식에서는 이 겨울 그 식재료로서 마만큼 또 좋은 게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마도 친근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마 샌드위치하고 도토리죽 준비했습니다.
아, 예. 와, 말만 들어도 아주 특이한 모양의 음식이 탄생할 것 같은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 마 샌드위치, 도토리죽 재료 보시겠습니다.
퓨전식 사찰 요리의 대가 대안 스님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있는 절밥을 짓습니다. 당뇨 예방, 기억력 증진, 우리 아이를 위한 보약, 맛 샌드위치. 칼로리는 적게 포만감은 충분히 도토리로 만드는 다이어트 요리, 도토리죽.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특별한 사찰 음식, 맛있는 절밥 지금 시작합니다. 아삭하게 씹히는 맛 속에 고소함과 상큼함이 가득, 맛 샌드위치 재료부터 볼까요? 마 2개, 감자 2개, 당근 50g, 표고버섯 2개, 사과 1개, 상추 8잎, 미나리 서너 줄, 호두 3개, 들기름 2큰술, 들깨가루 1큰술, 소금, 집간장 약간 준비해주세요.
대안스님, 사실 마 하면은 집에서는 그렇게 요리를 안 해 먹게 되고 저만 해도 마 하면 일식집 가면 식사 전에 주는 거다라고 <laughs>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저희가 사실은 이 뿌리 음식을 가정에서 겨울철에 많이 드셔야 되거든요.
예.
뿌리 음식이 이제 대부분 하얗잖아요.
네네.
폐나 대장에 좋고 또 이 근골을 채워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그 뮤신같이 찐득찐득한 것은 우리 진액을 채워주기 때문에 토란이나 마, 그다음에 연근 이런 거 우엉 같은 거 사실 겨울철에 먹어줘야 돼요.
그렇죠. 아. 아. 네네. 네네네.
그래야만이 감기에도 안 걸리고.
아. 마는 어떤 것을 골라야 좋을까요?
보통 우리가 장마라고 그래서 보통 긴 걸 쓰고 계시잖아요.
긴 거, 예, 예, 예.
근데 이게 재래 토종마예요. 그래서 우리가 샌드위치를 하시려면 이렇게 좀 널찍한 것을 고르셔야 되기 때문에.
아. 오, 근데 스님 지금 모양이요.
네.
러브만큼 하트 모양으로 된 마를 어떻게 이렇게 구하셨어요?
예, 이게 천마도 보통 이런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래식 장에 가시면은 어디서든 구할 수 있으니까 이 좀 널찍한 그런 마를 이용하시면 저희가 빵 대용으로 쓸 수가 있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마는 대부분 빨리 이렇게 미끌미끌 이렇게 벗기자마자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가려웠다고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 분들이 있는데 식초물에 한 번씩 담가서 쓰시면은 그런 증상은 없어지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껍질을 벗긴 후에 식초물에 담그나요?
예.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저희가 먼저 감자를 저희가 쪄서 찜기에 쪄주셔야 되거든요.
네. 아, 네. 그러면 우선 감자를 먼저 찌는 동안에 마 벗기고.
예, 그래서 저희가 감자를 이렇게 까놨습니다.
예.
까서 감자 찌실 때는 이렇게 절반 자르면은 잘 안 익으니까 여러 개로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됩니다.
네. 아, 둥글둥글 넓적넓적.
예. 그렇게 해서 찜기에 넣어주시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쪄서 이제 밑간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저희가 그렇게 해놓고 마는 물기를 좀 닦아주시고요.
네네. 이렇게요. 껍질을, 예. 저는 한번 벗겨볼까요?
선생님은 껍질 하나 까서 물에 담가주십시오.
예.
그래서 모양을 쓸 수 있게끔 자른 다음에 전분을 묻혀서 구워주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이제 빵 대용이 이제 마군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게 당뇨에 굉장히 좋아서 당뇨 있으신 분들은 아마 식전에 기름을 좀 넣고 갈아가지고 드시는 걸 제가 봤는데요.
네. 아, 보통 그 간장하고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것들은 참 많이 봤는데.
마는 이제 전분에 이렇게 묻혀서 그 수분이 좀 그렇죠.
네. 날아가지 않도록. 예.
그렇게 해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아, 요런 그 마를 구하려면 정말 재래시장을 가서 구해야 되겠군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시장에 가서 장 보는 것이 이제 익숙지가 않고 편리한 동네에 마트가 큰 마트들이 생기다 보니까 한정된 식재료를 많은 분들이 그냥 주어지는 대로 구하고 계시는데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자신이 원하는 재료를 찾아서 좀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얼뜻 생각하다 보면은 그 재래시장이다 그러면은 이제 동네 가까운 재래시장도 있지만 그 터미널, 지방의 터미널 앞에 가면 그 어머니들이 할머님들이 나와서 이렇게 파시는 그 것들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야채들.
사실 서울은 얼마나 살기가 좋아요. 서울 계신 분들은 경동시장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다 구해서 쓸 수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야채를 정말 이거는 간단해요. 우리가 집에 있는 채소를 이용해서 간만 맞춰서
네.
밑간만 잘해주시면은 이 자체가 재료가 참 잘 어울려지고 또 감자 자체가 모든 분들이 감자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아이들도 좋아하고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데 저희가 감자 찐 것을 으깨서 참기름하고 들기름 있는 그 기름을 넣고 소금 간만 해주시면 돼요.
예, 탄수화물. 예. 아.
예, 그렇게 해서 소금 간만 해주시고요.
아. 감자는 쪄서 으깨서 소금 간.
예, 저희가 이제 그 브로콜리하고요, 표고버섯하고 당근을 좀 다져놨습니다.
표고버섯. 네. 네, 잘하셨어요.
그래서 먼저 안 익는 것부터 같이 볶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당근이 제일 먼저 들어가겠죠?
또 당근이 조금 안 익으니까요.
네.
또 전 참기름으로 볶으면 좀 탈 수도 있으니까 식용유 조금 넣어서, 예, 그래서 당근하고, 당근은 먼저 볶다가
네. 아, 식용유 약간의 참기름. 네. 아, 그래서, 예. 네네. 당근 먼저 볶고요.
표고버섯 볶으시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간은 소금 간으로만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에.
네네. 네네. 당근, 표고버섯.
사실 아이들 그 버섯을 안 먹으면 이렇게 다져가지고 볶음밥 같은 것도 해주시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오늘 생표고버섯을 쓰셨는데 마른 걸 불려서 써도 아무런 상관이 없죠.
예, 그렇죠.
예.
마른 거 쓰셔도 됩니다.
네네.
그리고 사실 수분이 마른 게 더 없거든요. 그래서 좋고요.
네네.
물기가 안 생기면 더 좋으니까요.
그러니까 감자하고 뭉쳐지면서 좀 물이 생길까봐.
예.
예.
그리고 사실 우리가 그 음식에 맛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육미라고 그래서 6가지 맛을 다들 알고 계시는데요.
네. 네. 네.
부처님은 대반열반경에서 싱거운 맛을 넣어서 6가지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아, 맵고 짜고 떫고한 맛 플러스 싱거운 맛을 넣으셨군요.
예, 신맛, 예, 쓴맛도 들어가고요.
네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단순히 음식을 맛으로 먹는 게 아니고
아,
우리의 그 무상함,
아, 예.
무상함에 견주어서,
지금 소금 넣으신 거예요. 아, 무상함과 싱거운 맛.
예, 소금을.
오, 어울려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즐거움은 단맛에 비교하고,
네네네. 에.
즐거움은 단맛.
예. 쓴맛은 괴로움에다 비교하시고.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볶은 야채를 삶은 감자, 으깬 것에 함께 섞어서, 예, 예.
예, 섞어주시고요. 여기다 이제 들깨가루 하고요.
아,
들깨가루 한 스푼을 좀 넉넉하게 주세요.
네, 네.
이거는 작은 티니까 예, 넉넉하게 주시고요.
넉넉히, 네, 넉넉히.
그다음에
들깨가루도 참 몸에 좋죠, 스님.
예, 그리고 들기름을 제가 아까 한 수저 넣었죠.
예.
예. 들기름도 좀 넉넉하게 해서 아이들이 사실 그 식용유나 이런 튀긴 기름에만 익숙한데 이 채종유를 어려서부터 자꾸 먹여주면은 익숙합니다.
네. 네. 진짜 어머니들 이제 채소 볶을 때, 그때는 들기름으로 볶는 게 훨씬 저는 더 감칠맛 나고 맛있던데요?
좋아하고. 예, 밑간만 해가지고 볶아주시면은 충분히 아이들이 먹기 좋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이제 모양을 만들어서 미나리를 이제 묶어줘야 되거든요.
예.
그러기 전에 이제 마를 조금 전에 선생님 우리가 이제 전분가루를 묻혀놨으면 이것을 부침처럼 구워주셔야 돼요.
잘 섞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앞뒤로.
그래서 이것은 댁에서 하실 때 쪄서 구우셔도 되고요.
전부. 네.
기름에 튀기셔도 상관없고 그것은 입맛대로 하시면 되는데 이것은 이제 어른들이 먹을 때는 굳이 다 안 익어도 되는데 아이들이 먹을 때는 좀 잘 익혀서 주시면 좋겠고요.
네. 아, 혹시나. 예. 너무 씹을 때 아작아작하니까 아이들은 좀 안 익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래서 이대로 그냥 구워주시면은 센 불에 구워주셔도 됩니다.
그런 건 아닌데. 네. 네, 네. 그래서 노릇노릇 굳나요?
예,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두 장 이제 붙여서 이게 빵 대신 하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이제 마 샌드위치가 거의 끝났네요. 속재료 끝났고, 마만 앞뒤로 뒤져내서 붙여서,
예, 모양 만들어서 예, 속에 넣어서 묶어만 주시면 되는데 저희 바로 공양에서도 이 스페셜 메뉴를 한번 내봤는데 어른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네. 좋아하세요?
스님들도. 그래서 이제 저희는 대부분 이런 걸 드실 때 이렇게 소스 같은 것을 이렇게 늘 먹던 습관이 있어요.
오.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소스 문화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쌈장이나 그 비빔장 정도만 그렇게 먹던 문화인데 이제 밖에 음식을 많이 드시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소스에 익숙해지시는데, 예.
네. 좀 연연들을 하시죠. 여기엔 무슨 소스가 곁들여야 될까?
근데 건강하지 않은 소스는 쓰지 않는 게 좋고요. 이제 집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유자청 같은 걸 이용해서 해주시면 좋고요.
네. 아, 유자청을요?
네.
예.
젓가락을 좀 주시면
예, 알겠습니다.
유자청 소스를 만들어 놓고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이제 구기자나 당귀, 오미자 같은 걸 소스로 이용해서 씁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마 구워놓은 거를요, 이따가 밑에 놓고요.
네.
그다음에 이 모양을 손바닥에다가 만들면 돼요.
네. 네.
이렇게 놓고서 하나 정도 만들 걸.
예. 아, 그러니까 마 크기에 맞게, 예.
그래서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모양은 뭐 네모지게 하든 둥글게 하든 상관없거든요.
그렇죠. 스님 조금 더 넣어주세요. 이따 제가 먹을 거잖아요.
아, 그러세요?
네.
<laughs> 저희는
<laughs>
선생님 입이 조그만해서 <laughs> 안 다물어지면 안 될까 봐서.
그래도, 아니요, 푸짐하게 먹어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꾹꾹 눌러서 이거 해주시고, 그다음에 사과 하나 얹어주시고요.
아, 그렇군요. 예. 사과, 예.
예, 상추, 이렇게 큰 것은 옆에를 조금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상추, 약간, 예, 뜯어서, 예.
이렇게 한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마를 덮어요.
말 하나 이렇게 해서, 정말 두툼하게 먹으려면 여기다 또 하나 또 만들어서 끼워도 상관없죠.
네. 덮고, 아, 더블로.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맨 되는군요.
그래서 뜨거우면 상추로 또 싸서 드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보통 이런 것을 밖에서는 이제 뭐 샐러드처럼 해서 마요네즈 같은 거 막 넣어서 드시는데, 저희는 이제 또 사찰에서는 채식 마요네즈를 만들거든요.
드실 때는, 예.
두부를 가지고, 예, 건강식 마요네즈를 만들어서 그걸 넣어서 하셔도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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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사과 올리고.
이게 간편하면서도 또 우리가 많이 뭘 넣지 않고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거죠.
네.
그래서 바깥 음식은 모든 걸 다 넣고 맛있게 먹어야 되지만, 저희는 되도록이면 안 넣고 맛있게 먹어야 되는 게 이제 좀 어려움이 있죠.
그렇죠.
그죠?
어려움이 아니고 그냥 그 재료 맛이다라고 먹으면 되죠, 뭐.
아, 그렇게 받아주시면 너무 좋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채식은 맛이 없다, 이런 생각, 사찰 음식은 맛이 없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이런 고정관념을 좀 깨주시라 하고.
예. 네, 근데요. 네. 근데 그게 조금 깨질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나이가 조금 들수록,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해서 그 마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하, 정말, 예? 자, 맛 샌드위치가 완성이 됐는데요. 정말 밀가루가 몸에 안 좋다, 안 좋다들 많이 하고, 물론 맞는 체질도 있지만, 밀가루가 안 맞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마를 빵 대신해서,
네, 그렇죠. 우리는 이제 지금 현대인들이 사실 곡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탄수화물 과다증이라서 조금씩 이제 좀 줄일 필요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또 방법을 한번 이렇게 배워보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유, 정말 마 샌드위치 완성이 됐습니다.
고소하고 부드럽게 즐기는 다이어트식 도토리죽. 재료는요. 도토리가루 1컵, 소금, 참기름, 참통깨, 김가루 약간씩 준비하세요.
도토리죽 재료 보셨죠? 자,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어떤 도토리묵을 어떻게 할까요?
예, 먼저 도토리를 이제 저희가 보통 형체 있는 이제 온 것을 보통 많이 보는데 요즘에 이렇게 도토리 가루가 잘 나와 있어요.
네. 가루가, 예, 예.
그래서 가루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네.
제가 미리 이렇게 물에다 수비를 해놨는데 이걸 이제 분말을 했어도 불순물이 있기 때문에 죽을 끓이기 3시간 전 정도 이렇게 물에다 담가놔서 이 웃물은 버리시고 끓이셔야 돼요.
아. 네. 아. 네, 네.
예, 그래서 그렇죠.
그렇군요. 아, 도토리 가루를 한 3시간 전에 물을 부어서 개놓고 위에 뜨는 물은 버리는 거죠.
예. 예, 뜨는 물은 버려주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이 물을 가지고 하는데 이 죽은 물잡이가 어려워요.
아, 물.
도토리는 전분질이 많기 때문에 쏘아놓으면 도 데어지고 자꾸 데어져요.
네.
그래서 1대7, 도토리가 1이라면 도토리 가루 하나에 물을 7배 그렇게 부어만 주시면은 도토리죽 끓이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오. 어. 아. 오.
그래서 보통 많은 분들이 도토리는 묵만 생각하시잖아요.
그것만 딱 맞추신다면. 그렇죠.
근데 이제 사찰에서는 스님들이 겨울에 이렇게 아침에 늘 흰죽만 드시다가 한 번씩 그 별식처럼 드시는 게 이제 도토리거든요. 그것도 부지런한 사찰에서 스님들이 가을에 많이 주워서 그 말려놨다가 사용을 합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래서 하실 때 그 찬물에 이렇게 용해를 하면서 저어주셔도 되고 저희처럼 이렇게 뜨거운 물에 바로, 예, 굉장히 보세요, 선생님.
예, 예. 아이고.
굉장히 진득진득하죠, 점액질이.
네, 네, 네.
그래서 이 도토리는 탄닌 성분이 많아서 굉장히 쓴맛이 있지만 이렇게 물에다 담궈서 해주시면은 그 쓴맛도 없어지고 불순물도, 예, 그래서 이것을 조금씩 부으면서 저어주시면 돼요.
네. 네. 네, 떫은 맛. 네, 불순 맛도 걸러내고. 아, 그렇군요.
예, 예.
조금씩 보면서.
그렇죠.
아, 벌써 이렇게 엉기고 있어요.
예.
아, 그렇군요.
굉장히 쉽지만 원리만 아시면 또 원리를 모르면 고생하시고, 예.
예, 예, 예. 그렇죠. 분명히 1대 7만 기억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 참기름하고 소금간만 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예, 이제 저희가 이렇게 바로 끓죠?
아, 고소하겠네요. 예, 예.
그러면 참기름을 한 수저, 예, 한 큰술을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예, 한 큰술. 예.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소금 여기 있습니다.
소금을 작은 티로 하나는, 작은 티 절반 정도 넣어서 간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네, 작은 티절반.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저어주시면은 되는데, 그렇죠.
오, 끝난 건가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니, 이제 선생님 이거 그 가위로 김을 좀 잘라주세요.
<laughs> 예. 김을 어떻게 자를까요?
그 실처럼 가늘게 곱게요.
아, 실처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죽을 항상 단맛에 익숙해져 있어요.
예, 예, 예. 예.
뭐 호박죽을 좋아하시고 그러시는데 이 도토리죽은 한번 맛들이시면 그 고소한 맛에 여러분들이 아마 자주 해드시게 될 수 있을 거예요.
아, 예. 어. 아니, 도토리 묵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제 묵은 그 차갑게 먹을 경우가 많지만 도토리죽은 따뜻하게 드셔도 되고 또 식어도 전혀 맛이 손상됨이 없어요.
네, 차갑게 해서. 네. 예.
그래서 이 참기름 덕분에 굉장히 고소한 맛의 죽이 됩니다.
오.
그래서 예,
아, 식어서 드실 땐 묵 먹는다 생각하시고, 또 뜨거울 때 먹을 땐 죽 먹는다 생각하시고 드시면 되겠네.
그렇게 해서 예, 그래서 불을 이제 저희가 줄여서 이제 다 익었는데 떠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네요.
그래서 용기를 담을 곳에다 주시면은 네.
네. 도토리 가루를 한 3시간 전에 물에 불려서 위에 뜬 물은 버리고 그 다음에 끓는 물에 조금씩 넣어가면서 지어서 참기름과 소금으로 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맛이 굳이 원하시는 분은 조청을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아, 달게 드실 땐 조청으로.
예. 김하고 쌀가루를 위에다 얹어서 모양을 내주시면 되고요.
아이고, 예. 김은 뭐 그냥 조금씩 올리면 될까요?
김을 좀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저희는.
그럴까요?
예.
그럴까요? 김은 구워서 올려도 괜찮겠죠? 지금은 날김인데.
예, 이거 약간 구워서 해주셔야 되죠.
네, 네.
구워왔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예, 예.
날김 맛이 나서.
그렇게 해서 젖어서 드시면 됩니다.
아, 몸을 아주 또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도토리죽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다
안녕하셨어요? 맛있는 절밥 진미령입니다. 부처님은 복은 받는 것이 아니고 짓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복을 많이 지으려면 건강한 몸과 건강한 정신이 있어야 되겠죠. 오늘도 건강한 마음, 정신, 몸을 위해서 맛있는 요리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를 도와주실 스님은요, 아주 유명하신 스님이십니다. 대안 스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미령 씨.
예. <laughs> 예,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우리 대안 스님은요, 발우공양이라는 그 사찰 음식을 총 담당을 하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 많은 대중들의 입맛을 꼭 짚고 알고 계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희 이제 사찰음식점 바로 공양에 오시는 분들은 불자뿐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어제는 또 수녀님들이 또 다녀가셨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해서 염려하시는 그런 부분이 많고 또 불교 문화를 또 사찰음식점에 와서 그 음식으로서 느끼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허허. <laughs> 예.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정말 많은 연구 과정을 거쳐서 우리 대안 스님이 요리를 연구하시니까 정말 오늘도 여러분께 멋진 요리 선사해 드릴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하신 음식은?
예, 아이들이 지금 방학이고 어머니들에게 그 먹거리에 대해서 자꾸 이것저것 해달라고 조르는 때거든요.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근데 우리가 사실 샌드위치라면 보통 빵으로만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는 또 우리 그 사찰 음식에서는 이 겨울 그 식재료로서 마만큼 또 좋은 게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마도 친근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마 샌드위치하고 도토리죽 준비했습니다.
아, 예. 와, 말만 들어도 아주 특이한 모양의 음식이 탄생할 것 같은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 마 샌드위치, 도토리죽 재료 보시겠습니다.
퓨전식 사찰 요리의 대가 대안 스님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있는 절밥을 짓습니다. 당뇨 예방, 기억력 증진, 우리 아이를 위한 보약, 맛 샌드위치. 칼로리는 적게 포만감은 충분히 도토리로 만드는 다이어트 요리, 도토리죽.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특별한 사찰 음식, 맛있는 절밥 지금 시작합니다. 아삭하게 씹히는 맛 속에 고소함과 상큼함이 가득, 맛 샌드위치 재료부터 볼까요? 은 50.
음식에서 얻어지는 즐거움, 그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대안 스님께서 이렇게 또 요리책을 또 써내셨습니다. 저도 요즘 12달 절집밥상, 네, 아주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아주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집필을 하시게 되셨어요?
네, 제가 그동안에 책을 두 권 냈는데 그거는 이제 정신적인 것을 어떻게 전환하는 건지 진짜 음식을 대했을 때 그 부분을 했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사찰 음식을 그 연구라면 연구고 또 개발이라면 개발이고 지금까지 해오면서 총 그 망라해가지고 한 권의 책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와. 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게시판에 시청 소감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대안 스님의 이 책, 12달 절집밥상을 추첨을 통해서 몇 분께 꼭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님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사찰 요리를 통해서 부처님께 더 다가가는 진미령의 맛있는 절밥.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까지도 미소 짓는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